너무 이쁘다. 오월 이십구일이에요. 저쪽에 구름이, 와, 저쪽이 해안가인데 아마 위치상으로 저쪽이 지금 화면 중간에 보이는 바닷가 쪽이 아마 음, 베니스 비치, 맨하탄 비치 그쯤 되겠네요. 너무 이쁘죠? 와, 여기도 지금 이 건물 쪽 중간쯤에 있는 데가 아마 토렌스 정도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이쁘다. 이쪽 중간쯤이 토렌스, 이쪽이 맨하탄 비치나 베니스 비치 이렇게 되겠네요. 저기 보이는, 아마 저기 보이는 섬이 아마 카탈리나 섬일 거예요, 아마. 와, 장관이네, 장관. 다운타운. 너무 이뻐서. 와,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와, 구름이 더 이뻐서 다운타운 쪽 너무 이쁘고.
아니면 그렇다 치고 이 여자 왜 데려왔냐고요?
아니, 바닥에 쓰러져 있길래 그 찬바닥에 두면 입 돌아갈까봐 우리 집에 데려가는 건데요.
그러니까 왜 그쪽 집에 데려가냐고요? 오늘 이사 와서 처음 만난 여자를.
어? 처음 아닌데? 그 아까 낮에도 받고 지금 두 번째인데?
뭐예요?
아, 아니 그럼 그쪽 집에 데려갔어요?
구름 너무 이쁘다. 미쳤다. 와,
근데
이쁘다, 이뻐. 구름 속에 살고 싶네.
정신 좀 차려봐요.
뒤에는 식사를 하, 합시다 라고 했는데 진짜 저는 이거 안 봤었는데 임수준이 맛있게 음식 먹는 것만 봤었는데 진짜 이수경 역할 맡은 사람이 참 진짜 꼴보기네요. 와, 진짜.
이봐요. 정신 차려봐요. 아니면은 집 비밀번호라도.
다운타운 쪽 입구 쪽에 헬기가 지금 보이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 떠 있고, 한 대가 지금 어디 갔는데 좀 전에까지 여섯 대 떠 있거든요. 이거 아마 무슨 뭐 시위한다고? 시위 저기 보이죠? 길가에 되게 반짝반짝거리면서 막혀, 길 막혀 있는 거 왼쪽 밑쪽 왼쪽 가운데쯤에. 그래서 아마 이거 시위 날까봐 이렇게 하는 것 같네요. 그러니까 시위를 하는데 폭동이 일어날까봐. 갑자기 하늘 보다가 보이길래 찍습니다. 일단 헬기 다섯 대 보이고요. 그리고 그와 별개로 저쪽 <laughs> 동부연 쪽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요, 너무. 아, 아, 오늘 저쪽 오늘 빛이 좀 선셋 기가 막히겠네. 아, 예술이다, 예술. 다시 신기해. 창문 닫아서 그러지. 헬기 소리 들려요 지금 점점 더. 지금 파리처럼 점처럼 보이는 게 지금 헬기입니다 지금. 대, 일곱 대입니다 지금. 일곱 대 보입니다. 어? 아, 여섯 대구나. 한 마리 새구나, 새. 진짜. <laughs> 죄송합니다. 새가 너무 너무 커. 무슨 저기 새가 커. 독수리인가?